오, 맛있겠다. 오빠 기름 조심해라.
오, 이거 아보카도, 아보카도.
오빠 나
토마토에 루콜라.
디아블로, 디아블로.
아, 이게 디아블로야? 아, chili honey가 들어간 디아블로.
Zweite kommt auch gleich. 맛있겠다.
오, bufalina, bufalina.
비앙카 있지.
오.
빵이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동영상이야?
어. 지금 스와로브스키가 50% 세일해가지고 이거는 아는 동생이, 동생이라기보다는 이젠 조카지. 조카가 이번에 졸업을 해서 시원하대요? 네. <laughs> 졸업을 해서 선물로 샀어요. 자, 그리고 대망의 이건 우리 오빠가 용돈으로 사준 저의 귀걸이입니다. 따라라라라.
짜라라라라 짜란. 이렇게 딱 했을 때 앞에서 봐도 키비, 뒤에 여기도 키비. 고마워. 많이 좀 사주세요.
오빠 한참 먹겠네.
하나 더 먹어. 네. 맛있어? 저거 이쁘네, 근데 저 주전자. 아, 저 주전자를 저 사긴. 아, 고마워요. 어. 그치. Okay, danke. Danke. Ja. <laughs> Ja.
득템. 오.